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시작되는 연인들을 위해 해볼게요. 첫 번째 줄은 전주이고요. 4분의 4박자곡으로 한 마디는 4박씩 들어있습니다. 오른손 조표가 없어요. 흰 건반만 누르시면 돼요. 위에 도에서 시작합니다. 민민미 붙이고 첫 번째 마디와 두 번째 마디가 같아요. 레 자리에서 똑같은 리듬으로 해요. 여기는 코드만 누릅니다. 왼손 치고 오른손 라도미 그리고 반박자로 솔시레. 그래서 여기 리듬 있는 곳에서 오른손도 요 코드 계 이름을 눌러요. 반 쉬고 반, 반 쉬고 솔시레 내려가서 파라도. 양손으로 다시 설명을 해볼게요. 그 다음 미레도를 꾸며서 도, 미, 레, 레는 한 박자 반, 레에서 네 박자, 그리고 도에서 네 박자. 이렇게 해서 첫째 줄 먼저 해볼게요. 왼손 코드 한 번에 누르고요. 도미솔, 그 다음 시레 파솔. 시레 솔에서 파만 살짝 붙여서 세븐 코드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 C 코드와 G 코드는 도미솔, 시레 솔로 한 박자씩 누릅니다. 라도미는 여기 쉼표에서 왼손, 오른손 쉬고 솔시레. 왼손도 같이 코드로 내려가요. 쉼표에서 누릅니다. 왼손을 쿵짝 쉬고 솔시레로, 그리고 여기는 오른손 왼손을 같이 파라도로 누릅니다. 그대로 파라도고 솔도레 도미솔도로 올라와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왼손 자리는 여기서 시작해서 내려가셔도 되고요. 여기 가운데서 시작해서 내려가셔도 됩니다. 위에서 한번 해볼게요. 민, 민, 미 붙이고 솔이죠.
네, 시레 파샵, 파샵이 아니라 시레 파솔과, 네, F샵 하도 많이 눌러서 입에 배었네요. 시레 파솔과 레, 렐, 레 붙이고 도미솔과 미, 시레솔과 레, 미레는 한 박자씩 누릅니다. 네, 라도미 누를 때 세 번째 마디에요. 쿵짝으로 눌러요. 반 쉬고 그 다음 솔시레를 같이 눌러요. 네, 그 다음 여기 G코드와 F코드에 써있는 거는 같이 누릅니다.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을 같이 눌러요. 여기는 쿵짝이고요. 왼손 라도미 쿵짝 쉬고 솔시레를 같이, 그리고 파라도로. 그래서 솔시레 파라도로 내려왔죠. 그대로 파라도와 미레도 미레 레 하나 반 도레와 솔도레로 하나 둘 천천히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도와 도미솔 아니면 도미솔 도로, 네, 이렇게 해서 전주입니다. 아랫줄 노래를 시작해 볼게요. 여기 왼손은 네, 여기서 누르지 말고 내려가서 도로 한번 눌러주고 오른손을 시작해요. 도레 위에 자리에서 파, 미, 레, 도, 레, 미 노래대로 눌러주시면 돼요. 붙이고 도, 도, 미, 렐, 레 붙이고 도. 네, 다시 해볼게요. 렐레, 도, 도, 미, 렐레, 도, 도로 들어갑니다. 네, 이 부분이 핸드폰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여요. 붙이고 도도를 빠르게, 여기는 미, 렐, 레, 도레죠. 네, 이렇게 해서 오른손이고요. 왼손은 한 박자씩 나눠서 쿵짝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위에서 눌러서 내려가 볼게요. 라미솔은 여기서 F 메이저 7은 파라도미고요. 파도미로 여기서 그 다음에 G7 솔레파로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위에 자리에서 도레 먼저 누르고요. 네, 그 다음 마디 해볼게요. 라미솔과 네, 파도미로 내려갈게요. 붙이고 도도 솔 레파로 한 칸 올라갔죠? 네, 이렇게 해서 앞으로 돌아가서 네, 여기서부터 한 번 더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여기까지, 네, 홀수는 여기까지예요. 네, 원래는 가사가 4줄인데요. 너무 많아서 2줄은 뺐습니다. 가사집에서 참고하시고 여기까지 한번 앞으로 돌아가서 2로 건너갑니다. 세 번째, 네 번째 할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이 페이지 이어가 볼게요.
이 페이지 해보겠습니다. 위에 미에서 3번이고요. 1을 한 번 더 반복하고요. 1까지 하고 반복한 후에 2로 건너옵니다. 1 빼고 여기로 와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연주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한 박자 쉬고 파파솔, 파파솔로 파가 짧아요. 붙이고 솔, 도, 도. 네, 한 번 더 연결해 볼게요. 쉬고 파, 미, 레, 도, 미, 미, 레, 도. 네, 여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붙이고 도, 시, 도, 도, 시, 도로 돌았어요. 올라가서 라로 빠르게 여기서 연결이 되죠. 그 다음 미, 레, 도, 레. 네, 도, 시, 도, 라, 미, 레, 도, 레로 여기 가운데 음이 살짝 길어요. 레는 세 박이고 미, 파, 솔 세 박입니다. 반 쉬고 도, 레. 네, 여기는 앞에랑 같은 것 같아요. 네, 도, 도도까지 눌렀고요. 2번으로 바꿔서 시를 누르게 합니다. 네, 1번에서 2번으로 바꿨어요. 아니면 여기서부터 바꾸셔도 돼요. 네, 미는 네, 3번으로 해도 되고 4번으로 또 해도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뒤에 연결이 되겠네요. 왼손과 같이 하고 왼손은 한 박자씩, 그리고 여기 코드가 이렇게 3개 있는 데는 하나, 둘, 여기도 한 번에 같이 누르면 됩니다. 한 번에 한 번에 누르시면 돼요. 첫 번째 마디는 G7으로 네, 위에서 눌렀었죠. 미, 레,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고요. 연주는 여기서부터 할게요. F코드 여기서 눌러볼게요. 파와 라도로 따로따로 누릅니다. 파에서 쉬고 파파 솔 미 솔 도로. 네, 미 솔 도는 도미솔을 자리 바꾸어서 미 먼저 누른 거예요. 솔 도, 도 연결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다음 레파라로 한 번에, 여기 코드가 4개가 있네요. 4개 코드는 한 번에 한 박자씩 레파라, 레솔시, 도미솔, 시레솔. 네, 이렇게 해서 누르면 됩니다. 여기는 라도미로 따로따로 D코드 레, 파, 샵, 라로 따로따로 이렇게 누르고요. 세 번째 마디입니다. 세 번째 마디는 여기에요. 파, 미, 레로 누르고 왼손 레파라입니다. 레솔, 시와 도, 그 다음 미와 도미솔이에요. 시, 레솔과 도 붙이고 왼손입니다. 그리고 도미와 도, 시, 도 이렇게 눌렀어요. 연결해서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위에 라와 레파라로 미, 레, 도. 네, 위 3번으로 잡고 해야 도까지 내려오죠. 레와 이번에는 제자리 파를 누릅니다. D 마이너로 올라가서 파라도. 네, 여기 파라도는 F 마이너로 마지막 코드는 라의 플랫이 있어요. 미, 파, 솔과 여기를 눌러요. 솔, 도레, 솔, 레, 파. 네, 그 다음은 아래쪽에서 눌러볼게요. 미, 미, 미 이렇게 들어가죠. 도레. 네, 그 다음 파미는 도파라 도미솔로, 네, 도파라 도미솔 왼손 F코드 파라도를 도 먼저 눌러서 둘째 자리 바꿈입니다. 미는 여기는 제자리고요. 도미솔 C코드, 그 다음 시레솔로 한 박자씩 나눌게요. 네, 이번에는 도미솔, 시레솔로 한 박자씩입니다. 네, 그 다음 마디를 해볼게요. 라도미로 한 박자씩 도와 같이 누르고 도, 도. 그 다음 D7을 라, 레, 파로. 네, 도까지 누르셔도 돼요. 라, 도, 레, 파로 누르셔도 되는데 오른손에 도가 있으니까 라, 레, 파로 누르면 되겠네요. 네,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네, 그 다음 해보겠습니다. 솔, 도미로 C코드를 자리 바꿈했고요. 네, 도미솔에서 솔 먼저 누르니까 둘째 자리 바꿈입니다. 미를 미, 파, 그 다음 솔 시레로 G코드고요. 미, 레, 도, 레. 네, 여기 3번으로 누르면 되겠습니다. 미 3번으로 써놓을게요. 미, 파, 미, 레, 도, 레. 네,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돼요. 3페이지 해보겠습니다. 3페이지 이어가 볼게요. 네, 오른손 멜로디가 비슷해서 양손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도, 레, 왼손 도, 미솔이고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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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그 다음 파미를 도파라 도미솔로 누릅니다. 네, 여기를 도파라와 도미솔로 눌렀어요. 네, 그 다음은 시레솔로 G코드 첫째 자리 바꿈이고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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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그 다음 도미솔 시레솔로 누릅니다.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두 번째 마디예요. 세 번째 마디 해보겠습니다. 라도미로 도 누르고요. 2번으로 바꿔서 도도 다시 해볼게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올라와서 레파라로 누릅니다. 여기 오른쪽에 코드가 위쪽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도도, 그 다음 도도 시도죠. 네, 여기 세 번째 마디 이어서 다시 해볼게요. 2번으로 도도, 왼손 올라와서 레파라, 도시, 도, 미는 4번으로 그대로 눌러요. 레, 라도로 파. 네, 여기 레라도 솔레파로 되어 있죠. 올라가 솔레파 그리고 파라도로 진행할 거예요. 힘이 되어 주는 거를 치고 있습니다. 4번으로 미, 파, 솔레파 올라가서 미, 레 치고 도, 시, 시를 붙였죠? 네, 시 붙이고 왼손만 도, 네, 도로 붙여줍니다. 아마 붙임줄이 있을 거예요. 네, 붙임줄 그리고 다시 진행을 해볼게요. 네, 마지막 마디 붙임줄로 시, 도, 시 붙이고 도 붙여서 진행하고 왼손은 네 박자입니다. 그리고 F 마이너로 파라도를 라에 플랫을 넣어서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네 박자예요. 그래서 여기 누른 곳은 하나 그리고 둘, 셋, 넷 여기도 하나, 둘, 셋, 넷으로 진행하고요. 네, 여기서부터는 간주가 되겠습니다. 간주가 뒷페이지 4페이지 첫째 줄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네, 천천히 양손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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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미는 똑같죠? 도미솔과 같이 눌러요. 도파라와 도파라와 도미솔과 미. 네, 계속 누르고 있었어요. 네, 위에도 있었죠? 여기 자리는 네, 아래쪽에서 누르네요. 가운데 자리에서 네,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위에는 높았고 여기는 가운데예요. 그 다음 마디도 똑같습니다. 위에랑 같은데 자리만 가운데예요. 네, 미와 도미솔, 시레솔. 네, 그 다음 올라가서 노래가 조금 살짝 바뀌었어요. 라, 도, 도, 시, 미, 미, 레, 도. 라, 도, 도, 시, 미, 미, 레, 도고요. 왼손 라, 도, 미, 레, 파라로 한 박자씩이에요. 네, 왼손 올라와서 레, 파라로 미, 미, 레, 도. 네, 이렇게 해서 눌렀고요. 그 다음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솔, 시, 레와 레, 솔, 라, 솔에서 솔을 한 번 더 누를까요? 네, 솔 누르고 네, 여기 솔 써놓을게요. 그 다음을 진행해요. 이번에는 위에 자리에서 눌러줍니다. 파라도, 네, 솔도미. 네, 여기 자리 또 바꿨는데 헷갈리시면 그냥 도미솔 여기서처럼 누르셔도 돼요. 자리를 바꿔서 눌러봤는데요. 네, 헷갈리시면은 여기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도미솔, 도파라, 도미솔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 써놓은 대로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자리를 오른손의 위치에 따라 바꿔봤습니다. 네, 여기는 솔 한번 누르셔도 되고 빼셔도 될 것 같아요.
4페이지 해보겠습니다. 앞에 한마디, 전마디를 왼손 코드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가로하고 적어놨어요. 왼손을 도미솔 그리고 도파라 도미솔로 바꿔서 네, 이렇게 해서 연결해야 다음과 연결이 되네요. 왼손을 네, 그 다음 오른손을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른손이 살짝 바뀌었네요. 렐, 렐, 레, 파, 미, 레. 그 다음 랄라로 올라가네요. 솔, 라. 그 다음 2번으로 눌러야 레까지 올라갑니다. 라, 도, 도, 시, 레. 네, 라, 도, 도, 시, 레예요. 그리고 도, 도. 네, 도는 하나, 반, 도로 붙여요. 네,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까요? 랄라, 솔, 라예요. 2번으로 바꿔서 라, 도, 도, 시, 레예요. 그리고 도는 하나, 반, 반, 하나, 둘로 붙입니다. 왼손과 같이 해볼게요. 여기까지가 간주가 되는 거예요. 중간 간주는 패스하셔도 좋아요. 네, 여기를 앞에서는 이렇게 치고요. 도미솔 위에 자리에서 도파라와 파, 미와 도미솔. 그 다음 여기로 오는 겁니다. 시, 파솔로 쳐볼게요. 네, 여기가 G7 코드라서 시, 레, 솔로 하셔도 되고 오른손 파가 끝에 나오니까요. 아니면 시, 파, 솔로 하셔도 돼요. 미와 도미솔, 레와 시레솔, 도미솔, 시레솔로 눌렀어요. 그 다음 마디는 랄라로 라도미와 누릅니다. 네, 라도미와 랄라, 솔, 그리고 라는 파 도레로 누를게요. D7 코드가 레파라도인데요. 네, 파, 그리고 라가 있으니까 도레로. 네, 여기서는 파 라레로 눌렀고요. 위에는 네, 라가 있으니까 도레 이렇게 눌렀어요. 여기는 도가 있으니까 라레로 눌렀습니다. 네, 이 안에 코드의 계 이름이 있으면 빼서 바꿔서 누른 거예요. 랄라솔라부터 연결해 볼게요. 라와 파샵 도레에서 D7이에요. 네, 그 다음 세 번째 마디입니다. 솔시레로 라, 도, 도, 시, 레 해서 아니면 한 번 더 눌러도 돼요.
네, 솔로 한 번 더 눌러도 되고 빼셔도 되고 그 다음 파라도로 도, 도 아니면 왼손 한 번 더 네, 이렇게 해서 눌러도 됩니다. 그 다음은 F 마이너로 라의 플랫을 눌러서 누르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앞으로 돌아갑니다. 1, 2, 3, 4페이지 첫째 줄 여기까지 dal segno가 있죠. 여기까지 한 번이고요. 1페이지 둘째 줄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줄을 부르는 건데 가사는 가사집에서 참고하시고 다시 시작을 1, 2, 3, 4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1, 2, 3 첫째 줄까지 3페이지 첫째 줄에 코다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간주를 빼고 여기로 건너오는 거죠. 3페이지 둘째 줄과 4페이지 첫째 줄은 간주예요. 그래서 간주를 건너서 코다에서 코다로 건넙니다. 3페이지 첫째 줄에서 코다 건너서 여기로 와서 나머지를 하시면 되는데 마지막은 여기가 repeat 구간이라서 처음부터 여기까지 세 번 반복이 있습니다. 세 번 반복해서 노래를 마치면 돼요. 네, 여기는 앞에서 했던 거니까 양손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도레 이렇게 들어가죠. 도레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도파라와 파, 도미솔과 미 똑같이 계속 반복합니다. 도미솔, 시레솔. 네, 여기 하고 있어요. 도 2번으로 바꿔서 네, 그 다음 여기는 도가 있으니까 세븐의 음이 도죠. 레파라도 파 아래로 눌러요. 라가 없죠. 네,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네, 그 다음 솔, 도, 미와 미를 눌러서 미, 파, 미, 왼손 솔 치고 레, 도, 레 해서 앞으로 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노래를 해서 여기서 마치면 되죠. 앞으로 가서 한 번 더 하고 다시 도레, 불안한 이렇게 해서 가사로 하면은 여기서 미파미에서 해서 이렇게 약간 F로 되어 있죠. 페이드 아웃이 되는 겁니다. 사라지듯이 노래를 마치면 되겠어요. 연주 순서는 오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되는 연인들을 위해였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